안녕하세요 여러분, 파파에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번 첫 시간 이제 인사를 드리는 영상을 찍고 정말 어렵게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와이프와 가족들에게 보여줬습니다. 와이프 왈 피드백을 주었는데 왜 이렇게 피곤하고 피곤한 상태로 영-, <laughs> 영상을 찍었느냐, 정말 피곤해 보이더라, 손만 대면 울 것 같은 막 울먹울먹이는 상태로 왜 이렇게 영상을 찍었느냐 이야기 하더라고요. 그리고 큰아들 같은 경우는 저한테 아빠 이렇게 자신 없게 이야기를 해, 그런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저도 영상을 이제 제가 편집을 하면서 이제 동영상을 만들 때 보니까 어, 정말 못 봐주겠더라고요. 정말 못 봐주겠지만 그래도 정말 어렵게 찍었습니다. 그래서 요번 두 번째 시간부터는 좀 분위기를 바꿔보고 그냥 과감하게 엔지가 나더라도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냥 그런 것들 좀 이쁘게 봐주셨으면 하는 부탁을 드리고, 지금 뒤에 보시는 이런 배경 같은 경우 씨지 처리가 됐습니다. 뭐 제가 하는 업 자체가 이런 컴퓨터 그래픽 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약간 조금 여러분들에게 멋있게 어필하기 위해서 이런 무대를 꾸며봤습니다. 네, 이쁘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첫, 이제 본격적으로 첫 인사이고 첫 주제를 갖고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겁니다. 오늘 나누고 싶은 이야기의 주제는 말이 늦은 우리 아이 어떻게 할까요? 입니다. 그러니까 말이라는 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뭐 너무나 자연스럽고 편안한 거지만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은 말이 늦는 경우가 아주 왕왕 있습니다. 저희 큰아들, 둘째 아들 둘 다 남자이다 보니까 말이 좀 많이 늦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거의 다 모두가 다 그렇진 않습니다. 보편적으로 여자아이들이 남자아이에 비해서 말이 좀 많이 빠르고 조금 더 발육이 좀 빨리 되는 경향도 있습니다. 근데 저희 둘째 아들 같은 경우는 또 십이월생이다 보니까 동기에 태어난 같은 나이의 아이들에 비해서 조금 약간 말도 더 어눌하게 하고 막 그런 모습을 많이 볼 때마다 속상하고 스트레스를 정말 많이 받, 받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지금 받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 시기가 약간 지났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 둘째 아이 같은 경우는 조금 많이 나아졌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게 말을 못하는 우리 아이를 봤을 때 부모의 마음은 정말 이제 속상하고 막 화가 나죠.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한번 같이 이겨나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 제가 유튜브 이 영상 만들기 전에 한번 이런 주제를 갖고 어떤 영상들이 있나 유튜브 검색을 해보니까 그 제일 처음 나오는 게 삐뽀삐뽀 일일구 그 하정훈 의사 선생님께서 인터뷰하신 그런 영상이 짧게 있더라고요. 뭐 삐뽀삐뽀 일일구 저 사놓고 뭐 첫째 아이 둘째 아이 키우면서 그냥 책꽂이만 꺼놨, 꼽아놨지 뭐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 와이프가 많이 봤을 거라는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근데 그 하정훈 박사님께서 말씀, 의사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거는 언어란 자연스러운 거다. 물론 뭐 꼭 그런 그 선생님뿐만 아니라 모든 뭐 영상이나 정보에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한국에서 태어났으면 한국말을 자연스럽게 하더라. 뭐 미국에서 영어를 잘하려면 미국에 보내라. 미국에 태어나면 영어를 잘할 수밖에 없다. 뭐 하루에 여섯 시간 이상 말을 들어야 말 귀가 트인다. 다 좋은 말씀이죠. 정말 우리 아이가 아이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하루, 말을 잘 트이게 하려면 정말 옆에서 하루 종일 이야기해 줘야 됩니다. 뭐 한 단어를 이야기할 때 하려면 아이가 뭐 몇만 번의 그 입력이 있어야 그걸 이제 내뱉기 시작한다라는 이야기도 있는데, 그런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선 힘듭니다, 지금은. 그러니까 맞벌이를 하시면은 당연히 시간이 없고요. 물론 조부모님께서 봐주시면 그래도 내 아이, 내 가족의 아이라 말을 많이 해주지만 뭐 도우미 분이 오신다라고 하면 뭐 정말 내 아이처럼 하루 종일 막 일도 안 하고 이야기를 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이런 언어적으로 노출되는 시간이 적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무언가의 방법, 무언가의 도움을 주는 교보재가 필요합니다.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옛날같이 대가족이라고 하면은 뭐 가족들이든 뭐 삼촌이든 고모든 뭐 할머니 할아버지든 주변에서 많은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아이가 자연스럽게 그런 이야기를 듣고 완벽한 문장, 여러 단어를 듣기 때문에 금방 말이 트이겠지만 지금은 이제 그런 것들이 힘들고요. 그리고 말이 트이고 그런 언어적인 능력이 중요한 건 뭐 다 아시겠지만 이제 그런 걸 얘기하면서 본인이 이야기하면서 듣고 인지하고 느끼는 게 말을 할 때와 안 할 때의 차이가 너무 큽니다. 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말을 우리 아이가 못한다. 그러면 어떤 일이 집안에 생기냐면, 이건 뭐 저희 집의 일이었습니다. 우선 부부가 사이가 안 좋아집니다. 왜 안 좋아지냐면 다 느끼셨겠지만 이제 아니 왜 와이프는 집에서 애를 어떻게 키운 거야? 왜 우리 아이는 우리 아이만 이렇게 말을 못하지? 왜 신경을 안 써주지? 이제 이런 의-, 막 불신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집에 계신 와이프나 남편분은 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옆집 엄마 아빠는 집에 와서 그렇게 잘 놀아준다더라. 뭐 애랑 진짜 애가 뒤로 넘어가게 잘 막 웃게 해주고 재미있는 책 맨날 읽어주고 이렇기 때문에 말을 금방 트이는데 뭐 남편이나 와이프 일하시는 분들 바깥분이 그걸 못 해준다더라. 이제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게 되면서 싸우게 됩니다. 이제 이게 제일 안 좋은 상황이죠. 자, 그러면 이제 다 키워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 이제 큰아들이 볼 때 이제 폭발기가 있습니다. 그 흡수가 이제 정말 빠르게 되면서 언어 폭발기, 폭발기가 있는데 가장 대표적으로 체크하실 수 있는 게 이제 왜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아이가 왜? 아빠? 이거 왜? 뭐 얘기하면 뭐 말도, 말도 안 되는데 왜를 갖다 붙이죠. 정말 막 스트레스가 받고 제가 뭐 이렇게 화가 났을 때 표현을 쓰-, 쓰자면 정말 빡이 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정말 뭐 무조건 왜입니다. 왜? 그럼 이제 그런 것들을 꼭 참고 하나하나 하나 설명을 해주게 되죠. 이제 그런 고통과 인내의 시간을 지나게 되면 뭐 말은 하게 되겠지만, 그렇게 말이 늦는 경우, 말이 늦을 땐 우리 아이에게 무엇을 어떻게 해줘야 되느냐, 이제 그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